그 다음에 이제 2007년 2회 2급 문제군요. 자, 다음과 같은 절차로 운영되었던 고려시대의 관청, 뭘 묻고 있나요? 관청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이것도 뭐냐? 제도다. 어떤 제도인가를 볼까요? 이렇게 힌트가 나왔습니다. 합자기구군요. 그래 안 그래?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선생님이 봤을 때는 여러분들 답을 쉽게 찾으면 쉽게 찾을 수 있지만은 왜 어렵냐? 합의제 기구다 이거야. 고려시대 합의제 기구. 그래서 사실 합의제 기구 그러면 쉬운 게 도병마사라는 그런 결론을 일찍 내릴 수도 있는데 쉽게 만만하게 이게 도병마사라는 힌트가 주어지지 않아요. 이거 봐. 합자의 예식은 먼저 온 사람이 자리를 떠나 북쪽을 향하고 뒤에 온 사람이 그 지위에 따라서 한 줄로 쫙 늘어서서 읍한 다음에 함께 자리에 앞에 이르러서 남쪽을 향하여 두 번 절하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문제는 뭐냐? 논의입니다. 논의. 논의할 일을 앞에 가서 알리면 각기 자신의 의사대로 그 가부를 말한다. 녹사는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논의가 한 가지로 결정되도록 하며 그 뒤에 결정되고 논의해서 결정하고 시행한다. 최고 권력기구인 뭐야? 도병마사다 이거야. 알겠어요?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합의에 의해서 합의제 기구를 보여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다이렉트로 합의제 기구라고 보여주지 않고 어때? 이렇게 언어적 표현으로, 알겠어요? 언어적 표현으로 그것을 숨겨놨기 때문에 어렵다 이거야. 알겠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병마사를 알아냈으면 답은 4번이다라는 것을 금방 알아낼 수 있어요. 군사기밀과 악명출납 해봐 이제 아주 쉬운 거죠. 중추원. 법의 제정이나 각종 시행규칙 이거 뭐야? 예, 식목도감. 화폐와 곡식의 출납회계 3, 4 금방 알 수 있죠. 맨 밑에는 어사대고요. 5번은. 그래서 정답은 4번인데 도병마사라는 것에 이르는 결론에 이르는 그런 과정이 좀 어렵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